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황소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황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황소분들에게 백 퍼센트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자신의 차트 확인하신 후에 지금 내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를 해주시는 것도 괜찮으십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부터 수성역행이 시작됐죠. 물병자리에서의 수성역행 기간 동안은요. 음, 어떤 기기 결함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생각지 못하셨었던 재회가 일어나실 수도 있으세요. 혹은 잘 만나고 계시다가도 서로 언행이 뭔가 생각지 않게 막 나가게 되매 이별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그 수성 역행 기간 동안 좀 주의해 주시면서 솔직히 수성 기간에 일어나는 재회는 다시 좀 무산되실 수 있다라고도 알려져 있거든요. 그 부분도 좀 미리 어, 생각해 두시고 만약 재회가 되신다 해도 그 재회 어떻게 조심히 잘 더 끌어나가실 수 있으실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정화하고요. 바로 황소분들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현재 황소분들과 황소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두 분 서로가 좀 생각이 많은 때로 보여지세요. 많은 변화도 있으셨고 서로의 성장을 끌어주셨었던 분들로 보여지고 계신데요. 음, 서로에게 어떤 희망을 주셨고 큰 사랑, 감정들 나눠주셨었던 분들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특히 해외 관련된 국제 장거리 커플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혹은 뭐 해외에서의 두 분의 추억들이 있으셨을 수도 있는 모습도 보여지세요. 서로의 뮤즈이자 이상형이셨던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이 관계에서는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많은 사랑들을 주셨었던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여성 에너지를 갖고 계신 분, 그 분에게 뭔가 이 관계에서 좋은 영향을 좀 끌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모습들로 보여지시고요. 또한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원하셨던 그런 관계로 좀 두 분의 형태가, 관계가, 흐름이 바뀌어져 나가실 수 있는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이 관계를 통해서 직관력 또한 좀 높아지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지금은 어떤 개혁의 시기신 것 같으세요. 각자 개인이 뭔가 접하지 않았었던 부분들, 뭐 일이라던가 뭐 학업이라던가 자신의 목표가 바뀌셨을 수도 있으시고 자신의 어떤 환경이 바뀌실 수도 있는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전혀 생각지 못하셨었던 그런 배경들도 보여지시고요. 음, 뭔가 지금 자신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 나가시면서 발전해 나가고 성장해 나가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서로를 마음에 많이 품고 계신 모습들 또한 보여지고 계십니다. 음, 그러면 우주는 황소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볼게요. 우주는 황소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음, 한 사람이 이 관계 너무 많이 주셨었다라고 해요. 지금은 밸런스 맞춰 나가시는 어, 그런 시기이시다, 그런 시기 때이시다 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고요. 지금은요, 좀 각자 개인의 바운더리를 다져나가시는데 필요한 시간으로 써주시는 게 좋다라고 나오세요. 또한 이 관계는요, true love 셨다라고 나오세요. 어떤 감정을 건드셨던, 감정을 계속해서 좀 건드려 주셨었던 그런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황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 황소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체크를 해볼게요. 음, 두 분의 관계는요, 연상연하 커플들 많으셨을 수도 있으시고요. 음, 연상연하 커플이 아니셨었더라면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조금 더 성숙미가 있으셨고 조금 더 책임감이 크셨었던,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배려해 주셨었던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읽혀지세요. 음, 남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계속 좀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을 염탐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현재 두 분이 소통을 안 하고 계신, 두 분의 끝이 좀 잠수로 이어지셨었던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중에는 뭐 처녀자리 분들, 물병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음, 흙원소 분들이랑도 많이 연결되어져 계실 것 같으세요. 두 분이 함께 하실 때 굉장히 잘 맞으셨었다라고 나오시는데요. 어, 누군가의 이기심이 좀 두 분 관계에 문제를 일으키셨었던 모습들 보이시고 자신의 어떤 성공을 위해서 이 관계를 저버리셨었던 모습들도 보여지세요. 두 분 현재 완전 끝나 계신 분들로 보여지세요. 하지만 어떤 새로운 출발 기다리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한 분께서 정말 많이 주셨었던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읽혀지십니다. 그럼 확실히 상대방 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분들이 황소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음, 현재 두 분 모두가요, 이 관계에 어, 많은 사랑도 주셨었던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어떤 새로운 시작, 소식에 대해서 좀 고민들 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세요. 두 분 관계에 어떤 기회를 잡아보고자 하는 마음들 크신 두 분의 모습들 보여지고 계십니다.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황소분들에게 굉장히 큰 사랑 주고 계신 분들로 보여지세요. 현재 어떤 액션을 취하고 계신 모습들은 아니시지만 좀 이 관계를 많이 이끌어 오셨었고 리드하기 위해 노력하셨었던 분들 아니셨을까라고 보여지세요. 현재 상대방 분들은 황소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밸런스 맞춰 나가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은 좀 자신이 생각한 대로, 자신의 계획대로 황소분들과의 관계를 끌어나가고자 노력하셨었다라고 나오세요. 황소분들과 미래도 꿈꾸셨던 분들 같으시고요. 황소분들에게 어, 어떤 안정감을 주셨었던 분들, 또한 상대방 분들도 안정감을 느끼셨었던 관계셨다라고 나오세요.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그 장애물을 다 해치우시면서 두 분의 관계를 계속해서 좋게 끌어나가고 싶어 하셨던 모습들 보여지세요. 현재 어떤 거리상의 문제도 있어 보이시고요. 지금은 내가 해결해야 할 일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에는 움직이고 계시지 못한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황소분들끼리의 만남도 있으셨던 모습들 보여지세요. 지금 뭔가 좀 잘 안 움직이려고 하시는 모습들이세요. 좀 흑원소를 갖고 계신 상대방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좀 자신의 안정감, 자신의 바운더리 내에서 좀 자신을 위한 시간들 보내시면서 이 관계에 대한 생각들이 많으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물론 자신이 어떤 직접적인 행동을 취하고 싶으시다라고는 해요. 하지만 두 분의 관계에 어떤 균형을 잡아 나가시기 위해서는 자신이 지금은 좀 힘을 빼야 된다라는 생각들도 있으시고, 음, 이 관계에 대해서 조금은 더 이성적으로 생각해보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하지만 여전히 그 큰 마음은 지니고 계시기에 그 황소분들에 대한 사랑, 애정 누구보다도 굉장히 크신 모습들이시고, 황소분들께서 만약 다가와 주신다라면 상대방분들은 음, 언제든지 오케이 하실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좀 황소 상대방분들은요, 마음이 좀 여리신 분들, 좀 여성스러운 느낌들도 있으시고 강인한 척하고 어디선가 어떤 높은 위치, 좀 상대방 분들에 대해서, 대해서 우러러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하지만 황소분들 앞에서는 정말 연약해지시고 뭔지 모를, 그러니까 황소분들을 굉장히 자신보다 높여주셨었던 분들, 황소분들의 자존감을 높여주셨었던 분들 아니셨을까라고 읽혀지세요. 음, 상대방 분들이요, 황소분들과의 관계를 끌어나가시면서 많이 힘드셨었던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음, 황소분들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좀 다른 부분에 있어서 이끌어 가시기에도 좀 벅차셨었던 모습들 보여지고 계신데요. 지금은 좀 자신의 일에 열중하고 계신 모습들이 있어 보이시고요. 좀 소식을 내가 전했을 때 황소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실까에 대한 그런 걱정, 궁금증들이 크신 상태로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여전히 황소분들 바라보고는 계시지만 지금 당장은 황소분들에게 어떤 액션을 취하실 모습들은 아니세요. 좀 상대방 분들께서 현재 자신이 새롭게 시작하는 어떤 분야의 일이라던가 목표도 있으신 모습들이시고요. 감정은 굉장히 크시지만 그 감정을 지금은 드러내실 수 없다라고 나오세요. 하지만 황소분들과의 관계가 자신에겐 제일 큰 만족감을 주셨었던 관계이셨기도 하고 그 감정을 내려놓는, 그러니까 어딘가 흘려보내시는 모습들은 아니시고 자신의 그 가슴속에 깊게 좀 묻어두시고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지금은 내가 집중하셔야 하는 부분에 힘을 쓰고 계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뭔가 상대방 분들이 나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다 했다. 그런데 황소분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내가 다가갔을 때, 무언가 더 액션을 취했을 때 황소분들께서 보여주실 어떤 그 리액션 부분에 대해서도 좀 예민해 계신, 그러니까 고민하시는, 걱정 크신 모습들로 보여지세요. 그러면 음, 상대방 분들이 황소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계실지 메시지 카드 뽑아볼게요. 나는 끝났어. 너 다른 사람 만나? 음, 나 지쳤어. 네 감정이 뭔지 내게 말해줄래? 너에게 어떤 제안을 하길 원해.
나도 내 감정이 뭔지 잘 모르겠어. 우리는 서로를 위해 만들어졌어. 우리는 운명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너 못 보니까 죽을 것 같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음, 헤어지신 지 좀 시간이 되신 것 같고요. 이게 시간이 지체가 되고 어떤 리액션, 반응들이 없다 보니 상대방 분들이 좀 이제는 놓아야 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으세요. 많이 지치신 것 같으세요. 그럼 참 뽑아보겠습니다. H 나오고 계시고요. U 나오고 계세요. 음, 모성애를 많이 자극하셨었던 관계 같으세요. 모성애를 많이 자극하셨던 관계 같으시고요. 꽃에 관련된 어떤 에피소드가 있으셨을까요? 그리고 두 분 관계는 가을이 좀 중요한 계절이 아니셨을까? 어떤 이벤트가 있으셨던 계절로 보여지시고요. 음, 두 분의 그 소울, 사랑은 여전히 엮여 계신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두 분이 정말 잘 맞으셨기도 했고 서로가 잘 끌어주셨었던, 잘 끌려주셨었던 그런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리고 천사는 여전히 두 분의 관계에 지켜주고 계시고 지켜보고 있다라고 나오고 계십니다. 또한 내면의 아이 케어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고양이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으시다라거나 고양이상의 외모를 가지신 분들, 그리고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고양이 성격 가지신 분들, 고양이에서 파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음, 의미들, 이슈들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은 각자가 좀 성장을 위해서 각자의 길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각자의 길을 열심히 날아가고 계신, 음, 힘쓰고 계신 상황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고 계세요. 어, 그리고 유니폼 입는 직업, 유니폼과 좀 관련된 그런 공부라던가 직업 가지신 분도 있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시고요. 뭔가 고리타분한, 음, 꼰대와 같은 <laughs> 성격을 가지신 분들, 남성 에너지 가지신 분들이 그러시지 않으셨을까라고도 읽혀지세요. 그리고 두 분 중 누군가는 정말 한 고집 하셨었던, 좀 자신의 의지대로 뭔가 다 하려고 하셨었던 분들 있지 않으셨을까라고 읽혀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어, Lovers Oracle 카드로 두 분 관계, 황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과의 관계에 필요한 메시지 카드 한 장 뽑아볼게요.
이 카드가 나오셨어요. 이 카드의 뜻은 여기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시기 전에 그 상대에게 어떤 프로젝트, 내가 어떤 액션을 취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라고 나오세요. 좀 조심하셔야 한다라고 해요. 두 분 모두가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것 또한 상대도 좋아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해요. 어, 서로가 서로를 좀 반영하고 계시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좀 미러링 되어지는 모습들도 있으시고, 내가 당연히 싫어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에 혹은 상대가 당연히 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서는 안 될 것 같으세요. 내가 했어도 싫었을 법한 것들, 서로가 피해갈 일들에 대해서는 좀, 음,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좋아하지 않는 부분, 똑같이 좋아하지 않는 성격 역시 음, 좀 자신에게 또 있는 성격이라고 하니깐요. 자신이 하셨었던 행동들 또한 좀 한번 재점검해 주시고 되돌아봐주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제대로 좀 이해가 가도록 설명을 해드렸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똑같이, 그러니까 서로에 대해서 어떤 매력을 느끼고 계시지만 서로 똑같이 음, 싫어하지 않는, 그 좋아하지 않는 성격 나에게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그만큼 서로 좀 조심해 주셔야 하는 부분도 있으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황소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래요. 오늘 리딩 여기까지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황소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바이.